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올해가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틀 동안 한 해를 잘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새로운 하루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청결케 하시고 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는 이들에게 주님의 빛을 전하게 하시고 이 하루가 주님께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생명이 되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제목으로 야고보서 2장입니다. 야고보서 2장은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깊이 있게 다루며 우리의 믿음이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의 본질을 돌아보게 하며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믿음을 행함으로 증명할 것을 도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살아있는 행함으로 나타내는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단순히 마음에 품는 생각이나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2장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강력한 메시지로 믿음의 본질을 짚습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믿음에 맞는 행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열매, 행함의 열매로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는 보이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함이라는 꽃으로 피어날 때 진정한 열매를 맺는다고 찰스 스펄전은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2장 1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주를 믿으면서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었고 우리 역시 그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구세군의 선언문에도 있죠. 우리가 차별 없이가 있습니다. 이건 나이와 남녀와 또 종교와 상관없이 차별 없이 우리가 돕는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종종 우리는 겉모습이나 지위로 사람을 판단하고 차별하는 실수를 많이 합니다. 한 노숙자가 어느 교회에 들어왔을 때 외모로 인해서 무시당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실은 방문한 목사였던 사실이 나중에 드러났죠. 하버드 대학에 스탠포드 대학이 생긴 얘기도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하버드에 가서 기부를 하러 갔지만 그것을 외면한 하버드 대학교에서, 그래서 그는 자기의 돈을 모아서 스탠포드 대학을 세웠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정말 차별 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이 이웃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대동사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사랑받는 세상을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도 이와 같이 차별 없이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2장 17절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납니다. 입술로만 믿는다고 말하면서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상숭배하는 데 갑니다. 또 절에 갑니다. 만약에 사원에 가서 절을 한다면 그 사람 믿음이 없는 것이죠. 굶주린 사람에게 평안히 가라고 말만 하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는 것도 정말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웃을 돕고 사랑하며 나눔으로 증명돼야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행이라. 한번 듣는 것보다 한번 행동하는 것이 낫다고 한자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은 믿음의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A.W. 토저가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이 있다면 행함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실천해야 할 믿음의 행동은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2장 21절로 22절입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오늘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2장 20절, 21절, 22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지만 그 믿음은 이삭을 제단에 바침으로 온전해졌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서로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기고 보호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그것은 그녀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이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실천합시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이 일치되어야 되는 것이죠. 행신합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행함과 믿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 속의 발걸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나의 믿음과 헌신은 무엇입니까? 오늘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행함이 하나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적용하고 결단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별 없는 사랑으로 이웃을 존귀히 여기십시오. 두 번째는요, 행함으로 살아있는 믿음을 증명하십시오. 세 번째는 믿음과 행함이 하나 되어 하나님께 헌신하십시오. 믿음은 고백으로 시작되지만 반드시 행함으로 완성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삶 속에 드러내는 참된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결단합니다. 나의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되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실천해야 할 신앙적 행동은 무엇입니까? 오늘 결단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는 것을 행함으로 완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결단하셨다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차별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말뿐인 믿음에 머물렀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웃을 차별하거나 사랑으로 돌보지 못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의 행함이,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증명되게 하시고 차별 없는 사랑을 실천하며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행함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어서 기도합니다. 38주년을 향한 우리 모든 성도의 비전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모두가 겸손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에 겸손하게 도와주시고, 물론 하나님께 겸손하며 하나님 말씀 교회에 겸손하며 교회에 겸손하며 또 상관에게 겸손하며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겸손하고 우리의 삶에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여호와를 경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두려워하며 주님이 정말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운천교회 2024년도에 이루지 못한 하나님 거룩한 성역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2025년에는 반드시 성전 건축과 하나님의 시부지 매입과 사택 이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들마다 평안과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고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 말씀 안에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안창간 정교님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재정 정교로서 교회 재정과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간절한 마음이 성전이 건축되게 도와주시며 그 마음 안에 이제 우리 운천교회의 리더로서의 지혜와 명철이 담기게 도와주시고 사업 가운데 유한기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사고 없이 주 안에서 날마다 풍성한 열매와 번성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유황석 부교님 주의 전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행함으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지 주님 아시죠? 보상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건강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안태희, 뚜이, 안태형, 뚜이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최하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친정 어머니 최옥순 여사님을 인도하여 주시고 최선내 시어머니 건강과 건강함 주시옵소서. 상준이와 수연이 자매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고 서울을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